반갑습니다. 인터입니다. 오늘은 INTJ 유형, ISTP 유형 차이를 요청받긴 했는데 연인 관계입니다. 그래서 신청해주신 분이 INTJ 여성분이시고 남친분이 ISTP 유형이신데, 예를 들면 돌발 약속 잡는 것도 힘들고 어, 불만 같은 것도 얘기를 안 하는 게 이해가 안 간다. 이제 신청해주신 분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어 서운하다고 말하면 남친분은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는 게 많다고 하네요. 물론 사람 차이일 확률도 있지만 그래도 더 잘 지내보고자 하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요청을 해주신 거니까 달려볼게요. 일단 이 영상을 이 두 분이 본다고 가정을 하고 포커스를 맞춰볼게요. 아이에스티피하고 아이엔티제이는 내향 I와 사고 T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부분 짚고 다른 부분 볼게요. I 내향, E는 외향이죠. 솔직하게 그냥 편하게 내향이면 외향보다 말수 적고 표현 적고 생각이 행동으로 나갈 확률이 좀 더 낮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책 없이 미래를 향해 막 뛰어나가기보단 더 꼼꼼하게 생각해 보려고 하고, 섣부르게 행동하기보단 조금 더 내 생각을 갈무리 지으려고 하고 뭐 이렇죠. 다음은 공통점이 T가 있죠. 어, T는 사고 F는 느낌입니다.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남친분은 또 처음 보시겠죠. F는 감정이니까 막 감정적이다, 어, T는 완전 냉철한 뭐 안드로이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애초에 엠비티아이에서 세 번째 문자인 T하고 F는 둘 다 판단 기능이에요. 이 심리 유형론에서 판단 기능이라는 건 각자가 합리적이라고 느끼는 가치에 따라서 판단을 내렸다라고 가정해요. 즉 T라고 해서 더 합리적이다, F라고 해서 덜 합리적이다가 아니란 뜻이에요. 예를 들어 합리성이라고 하는 rationality라는 단어는 과거에는 계산이 가능한, 계측이 가능한 이런 의미에서 출발하긴 했어요. 또 이게 원인과 결과를 명확하게 추론할 수 있다는 취지에서도 같은 표현이에요. 그치만 사람은 모두가 판단을 내리죠. 그리고 그 판단에는 자신만의 근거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판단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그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근거, 그게 서로 가치 있다고 느끼는 정도가 달라서 그런 거예요. 누구는 일 년 전으로 돌아가기 위해 백억도 쓸 수 있지만 누구는 오히려 일억이라도 받을 수 있으면 일 년을 팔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다만 T는 구체적으로 사고하려는 성향입니다. INTJ 여자친구분, ISTP 남자친구분 모두 T 선호 성향이죠. 그러니까 좀 명확하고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근거를 가지고 내가 결정을 지려고 하죠. 그래서 뭔가 모호하거나 느낌적인 근거만 가지고 판단을 내리고 행동에 옮기기에는 조금 T 선호 성향들은 그러고 싶어 하지 않아요. 대충 판단해도 되는 문제이거나 구체적으로 판단하기 어려운 영역이어야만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지, 그렇지 않은 영역에 대해서는 좀 따지려고 들죠.
여기까지가 공통점이에요. 신청자분인 아이엔티제이, 남친분인 아이에스티피 다 아이티 유형이죠. 저는 이 두 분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유형으로만 다룰 수밖에 없어요. 데이터의 한계를 이해해 주십시오. 어, 아이티 유형은 내향적이고 사고지향적입니다. 내 관심사를 남한테 막 떠벌리고 다니고 핑퐁하고 이러는 이티 유형보다는 혼자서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곱씹고 파고들길 원해요. 그래서 보통은 탐구지향적이고 정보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수집적이고 상황에 뛰어들기보다는 좀 관조하면서 생각해보고 이런 느낌이에요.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으면 궁금해하고 따져보고, 너무 이거는 내가 꼭 물어봐야겠다 그러면 물어보고 이해하려고 하고 이럴 거예요. 자, 차이점이죠. 먼저 남친분은 S, 신청자분은 N 선호예요. 아시다시피 S는 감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게 왜 감각이냐면 S는 쉽게 신뢰할 수 있고 금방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듣기만 해도 감이 오죠. 경험만큼 내가 쉽게 신뢰하고 그대로 활용하기 좋은 정보는 세상에 없습니다. 남이 했던 경험, 유명한 전문가가 했던 경험, 연구기관이나 공공기관에서 객관적으로 검증됐던 어떤 경험, 즉 기록, 혹은 내가 했던 경험, 내가 그동안 했던 경험을 토대로 내린 결론, 최근에 혹은 지금 가장 체감되는 인상 깊은 경험, 이런 것들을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감각이라고 표현한 거죠. 남친분은 아이에스티피 유형이죠. P 인식지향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계속 인식하려고 합니다. 에스제이였다면 결론을 미리 내려버리고 이대로 계속 판단해 나가려고 할 거예요. 즉, 지금 내린 결론이 미래에도 바뀌지 않기를 바라는 경향이 에스피보단 에스제이가 더 강해요. 그래서 에스제이 유형은 내 직접적인 일시적 경험이나 나만의 경험보다는 내 경험보다 더 신뢰할 만한 어떤 전문가의 경험, 신뢰할 만한 어떤 연구기관의 연구자료, 뉴스 보도, 혹은 수백 년간 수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었던 전통이나 역사적 기록, 이런 걸 선호해요. 근데 에스피는 약간 달라요. 미리 판단을 내리고 이게 불변하기를 너무 강력히 원하는 J보다는 P는 계속 인식하길 원하잖아요. 계속 인식되는 정보를 더 귀 기울여 듣고 더 눈여겨본다는 뜻이죠. 내가 지금 어떤 판단을 내렸더라도 내가 체감할 만한 어떤 다른 사례가 수집되면 판단을 번복할 확률이 더 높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에스피 유형은 에스제이보다 더 개인적인 경험, 인상 깊었던 변화, 이런 것들을 자신의 판단에 더 적극적으로 반영합니다. 자, 그럼 남친분은 감이 오겠죠. 아이에스티피 유형이잖아요. 본인이 남들과 막 소통하고 떠들고 가치관 토론을 하지는 않아요. 자신만의 어떤 가치관은 당연히 있겠죠. 근데 이거를 내가 이 세계로 침투해서 설득을 해내려면 당장 체감되는 강력한 효용이 있거나 반박하기 어려운 확실한 논리적 근거를 들어야 됩니다. 근데 아이에스티피 유형들에게서 높은 확률로 나오는 다른 성향이 있어요. 뭐냐? 본인이 스스로 흥미를 느끼지 않는 것에 대해서 바로 행동에 옮기지 않으려는 관성이 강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좀 평화주의자적 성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평화주의자라는 게 단순히 갈등 자체를 싫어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는데 이건 자기 자신과의 갈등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타고 태어난 나의 본성을 억누르고 내 본성과 싸워가면서 억지로 의욕적으로 변화를 주고, 아침에 일어나기 싫은데 굳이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씩 유산소 타고 헬스하고 이러려면 최소한 내가 그거에 꽂히던지 아니면 그거 이상의 엄청난 절대적인 가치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굳이 아침에 유산소 하지 않아도 되는 논리적인 이유 이런 거 찾아서 거절할 거예요. istp 유형뿐만 아니라 I로 시작해서 P로 끝나는 유형 istp, intp, isfp, infp 유형들에게도 상당히 높은 확률로 나타나는 회피 성향이에요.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대체로 이런 편이에요. 반면에 신청해주신 여친분 아이엔티제이 유형은 N과 J를 선호하죠. 남친과 반대죠. N은 S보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당장 체감하기도 어렵지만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정보를 선호해요. 현상보다는 그 이면의 원리, 현재보다는 그 현재와 이어졌던 앞뒤, 원인, 뭐 과거, 그 다음에 그 미래. 지금까지 어떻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보다는 앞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그 가능성, 그 변화, 감이 오죠. 미래지향적이고 개방적인 인식체계예요. 근데 J 유형까지 섞였잖아요. 내가 지금 가진 정보로 결정을 내렸는데 이게 J, 미래에도 유효한 결정이라서 판단이 번복되거나 변경되지 않기를 바랄 거예요. N과 J가 만났습니다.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엄청난 미래지향성이 나타납니다. 가뜩이나 지금 당장 너무 증명이 돼서 흥성대원군마저도 울고 갈 성과나 기록이 있어도 그걸 가지고 내가 떠올릴 수 있는 미래, 변화 가능성에 더 초점을 맞추겠죠. 근데 그걸로 내가 미래 판단까지 내려야 되잖아요. 남자친구분이 에스피 유형과는 완전히 정반대인 거죠. 아이엔티제이 여친분은 그래서 데이트 약속을 잡더라도 변하지 않는 계획과 약속을 원할 거예요. 언제 만나서 언제쯤 헤어질까? 어디서 볼까? 뭐 할까? 최소한 시간만이라도 정해놔야 그 앞뒤로 다른 계획도 가능해요. 근데 이게 만약에 갑자기 약속이 변한다면 이건 하나의 약속이 변한 게 아니라 그 약속을 염두에 두고 계획된 하루 전날의 계획, 그 약속이 끝날 시간을 염두에 둔 그 다음의 계획과 그 다음날 기상시간까지 모두 다 잠정적으로 정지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약속 시간만 변했지만 실제 체감은 한 세네 개 약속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변동되는 스트레스가 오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걸 다시 또 재배치하려면 좀 정신적으로 <laughs> 시간이 걸리겠죠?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라는 영화인가요? 예, 거기서 꼰대 상사를 모시던 비서가 멘탈이 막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애초에 계획했던 약속이 급하게 변하거나 계획이 없었던 약속이 갑자기 생기면 좀 스트레스인 거예요. 물론 내가 바쁘지 않아서 다행히도 뭐 집 청소 아 나중에 하지, 인강 나중에 듣지, 이렇게 쉽게 나 혼자서 변경이 가능한 거라면 뭐 버틸만 하겠죠.
불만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둘 다 내향이지만 엔티제이잖아요. 아이엔티제이. 여친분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느낀 불만이 지금만의 문제라고 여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불만이 방치되면 방치될수록 미래에 내가 받을 스트레스까지 다 감안해요. 그래서 이거 안 고치면 내일도 다음 주도 내년에도 또 같은 문제로 또 같은 스트레스를 받을 텐데 내가 단세포 생물이 아닌 이상 최소한 개선을 위해서 시도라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즉 현재 느껴진 어떤 현재의 문제를 지금뿐만 아니라 이 상태가 지속되는 미래에서까지도 다 싸잡아서 되게 큰 문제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같은 문제라도 미래까지 감안하게 되면 체감이 커지고 문제의식도 커진다는 거예요. 근데 남친분인 I 땡땡 P 유형은 아까 뭐라고 했죠? 네, 문제의식이 있더라도 내가 지금 너무 불편해서 안 고치면 안 되겠다라고 스스로 느끼거나 혹은 설득이 잘 안 되면 이게 자신의 관성을 쉽게 버리는 성향이 아닙니다. 내 행동 패턴을 갑자기 바꾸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커요. 스트레스라고 느끼는 감도가 크면 비록 논리적으로 맞는 문제 지적과 맞는 대안을 제시했더라도 변화가 쉽지가 않아요. 오히려 본인이 갑자기 생긴 취미, 갑자기 뭐 하고 싶은 충동에 의해서는 정말 막 논리가 없더라도 손바닥 뒤집듯이 행동 변화가 발생하는데 뭔가 의도적이거나 좀 인위적인 계획인데 심지어 내 원래 스타일과도 너무 다르고 게다가 나한테 별로 좋은 것 같은 느낌도 안 들고 이거 뭐 결국에는 자기야 자기만 편하자고 그냥 이러는 거 아니야? 나는 이렇게 해봤자 난 굳이 이럴 필요를 못 느끼겠는데 너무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거 아닌가? 굳이 이걸 해야 되나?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나갈 수도 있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불만을 서로에게 말하는 행위 자체가 istp 남친분 입장에서는 별로 효용이 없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말할 정도로 큰 문제였다면 아마 이미 갈등이 터질 대로 터져서 누구 하나는 고쳤거나 아니면 헤어졌거나 이런 취지로 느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큰 문제면은 당연히 고쳐졌겠지만 그 정도도 아닌데 이렇게 큰 문제의식을 삼는다는 건 오히려 문제가 아닌 걸 너무 크게 문제로 인식함으로써 긁어 부스럼이 된다? 혹은 자신을 너무 통제하려고 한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오죽하면 istp 그 인터넷 밈이나 짤 같은 거 보면 아이에스티피는 더 큰 효과를 내기 위해서 효율을 챙기는 게 아니라 더 적게 노력하기 위해서 효율을 챙긴다는 말을 하잖아요. 오히려 자기야 난 이런 게 불만이다 이렇게 개선해야 된다는 취지로 말함으로써 그냥 지나가도 될 문제를 굳이 콕 집어서 막 이렇게 긁어 부스럼 만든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다. 어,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습니다. 문제라고 인식하는 각자의 체감이 차이가 납니다. 아이엔티제이 유형과 istp 유형이라는 부분 외에 고려하셔야 될 게 있는 게 예를 들면은 성인애착 유형, 불안, 회피가 있어요. 보통 아이에스티피는 불안보다는 회피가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특히 아이티피들이 좀 회피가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불안이 높은 경우도 있지만 아이엔티제이한테도 회피가 나, 약간은 있는 편이지만 아이에스티피보다는 보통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남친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유형을 예로 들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회피 성향이 높으면 사소한 걸로 싸우거나 긁어부스럼 만들지 않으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긁어서 파내야 되는 문제에 대해서도 방관하고 관조하는 단점도 동시에 존재합니다. 반대로 아이엔티제이 여친분 또한 어, istp 남친분이 보기엔 지나치게 이렇게 어떠한 문제를 과장하거나 너무 미래지향적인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N은 인과관계를 적용하는 시간의 범위가 S보다 넓고 길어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문제가 요만큼이다 라고 생각은 해도 실제로 N 유형들의 체감하는 문제의식은 이 파생되는 문제들을 모두 포함해서 내가 체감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엇 때문에 무엇이 되었어 라는 이 논리 전개에서 아이엔티제이 여친분은 istj 남친분에 비해서 더 많고 더 길고 더 깊고 복잡하니까 이런 문제의식에서 차이가 나타납니다. 사실 연인 간에는 이 유형을 불문하고 서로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근데 이 과정 끝에 결론은 뭐냐면 사실 널 바꾸겠어, 나를 바꿀게가 아니라 받아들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를 진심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서로 대화하고 이해하고 상담받고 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받아들임이라는 행위가 역설적으로 점진적인 변화를 유도합니다. 그러니까 넌 뭐가 문제니까 고쳐, 이게 아니라 너가 왜 그런지 알겠어, 이제 알고 당할게, <laughs> 이런 거죠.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존중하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뭐 내가 백만큼 화나도 오십만큼만 표현하고 또 상대가 오십만큼 표현해도 내가 백만큼 달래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서로 표현은 부드러워지면서 피드백은 또 많이 들어가니까 서로 갈등은 완화되고 받아들이기도 쉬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서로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감사합니다.